안녕하세요. 보물창고 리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그 자동차 용품인데요. 어, 낮에 태양광을 모아가지고 건전지에 충전을 시키고 있다가 밤에 어두운 곳에 이제 밤이나 어두운 곳에서 빨간 램프가 깜빡이는 그런 시큐리티 램프, 그러니까 fake security lamp인데, 어, 블랙박스를 장착하면 그 배터리 방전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요즘 나오는 외제차들은 전기가 이제 딴 데로 흘러가면, 키를 뺐는데 전기가 딴 데로 흘러가면 에러가 뜨는 경우도 있고, 그런 그 장착점에서 그런 애로사항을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음, 이 램프는 뭐 특별한 기능은 없지만 그냥 밤에 그 시큐리티 램프처럼 깜빡거린다는 거 하나만으로 어, 뭐랄까 블랙박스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 아니면 뭔가 이 알람이 작동하고 있다는 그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어, 램프가 깜빡거리는 것 자체만으로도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뭐 내 차를 받고 그냥 간다거나 아니면 뭐 이런 거 좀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제품을 이 년 전에 구매해 가지고 지금 차에다가 놓고 사용 중인데, 아, 지금까지도 작동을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저는 어, 가격이 저렴하다고 해서 이 안에 그 태양열로 또 충전해 갖고 깜빡인다고 해서, 아, 좀 지나면 또 고장 나겠지, 작동 안 하겠지 이러고 있었는데, 한 이 년 정도 멀쩡히 작동하니까 신뢰가 갑니다, 이 제품에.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차에도 달아 놓으려고 하나 더 구매했어요. 블랙박스를 상시로 작동시키면 좋겠지만, 블랙박스를 상시로 작동시키면 어, 배터리 방전의 문제도 있고요. 네, 그런 거 배터리 문제나 뭐 방전 뭐 이런 것 때문에 블랙박스를 이십사 시간 상시로 그 켜놓지 못하시는 분들은 괜찮은 대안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물론 페이크긴 하지만요. 네. 작동은 뭐 간단합니다. 뭐 건전지도 안에 제가 열어는 봤는데 이전 제품은 아주 작은 충전 건전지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온오프 스위치가 있는데 지금 네, 꺼져 있는데 한번 켜볼게요. 네, 이렇게 키면 조금 어둡다고 네, 빨간불이 이렇게 깜빡거립니다. 그리고 환한 데 이렇게 갖다 놓으면요, 작동을 안 합니다. 근데 어두운 데 이렇게 갖다 놓으면 네, 바로 또 작동을 하죠. 환한 곳에서는 엘이디 램프가 깜빡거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낮에 충전을 하고 지하 주차장에 주차를 해놓는다거나 밤이 되면 그때 이제 깜빡거리는 거죠. 네, 제가 사용해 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네, 여러분들한테도 이 상시 블랙박스 녹화를 하지 않거나 뭐 약간 좀 그 차를 뭐 그냥 길가에 이렇게 씨씨티비가 없는 곳에 세워놓는다거나 이렇게 약간 경각심을 일으킬 수 있는 이 빨간색 fake 엘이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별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네, 여러분들도 이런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이, 어, 저처럼 있으시다면 강추입니다. 네, 링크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